그리고 어, 우리 한나라당하고 비교하면 한나라당은 오십이 퍼센트에 불과해요.
과거에 비해서 생활 정치를 훨씬 잘 실천하셨거든요. 그리고 또 굉장히 깨끗한 정치를 했지 않습니까? 최소한도 비리나 부정과 연루된 일 거의 없었단 말이죠. 여성 정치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강점이 있습니다. 생활 정치라는 것과 아, 여성의 이, 이 도덕성, 아, 이것이 큰 강점이었는데 이제는 그 실력으로, 어, 능률로 또 능력으로 승부하는 그런 시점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는 여성이기 때문이 아니고 잘하기 때문에 지지를 하고 그래서 공천을 받는 이제 그런 시대로, 어, 전환돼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되지 않았나. 그렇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책무가 막 대단히 막중하고 또 앞으로 사 년 동안 더 연마하시고 정진하셔서 사 년 후에는 누구와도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을 확실하게 갖추어서 여러분들이 다시 주민들로부터 선택받는 그런 영광이 있으시기를 바라고, 또 여성의 강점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부드럽지만 강하다. 또 어머니의 그런 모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부드럽지만 강한 여러분들이 우리 민주당의 큰 주춧돌이 되셔서 앞으로 우리 민주당이 국민들로부터 더 높은 신뢰를 받고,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는 우리가 정권을 탈환하는데 여성의원 여러분들이 큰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확신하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의정활동 잘 하셔서 보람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지방선거 여성운동의
국회의원들 중에서요, 상임이나 모든 활동을 제일 잘하시는 분들은 여성 국회의원들입니다. 그런데 흔히 여성은 좀 얌전하고 안 할 것이다. 그런데 진짜 악착스럽게 잘 투쟁도 합니다. 이런 디엔에이가 여러분 몸에 흐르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 출신 의원으로서 활발한 의정활동을 통해서 민주당답다 이런 얘기를 듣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산소 국회의원께.
지방정치, 자치, 또 여성정치, 여기에 통하는 게 뭔가 하면 생활정치입니다. 지방정치는 외교 담당하는 거 아니고 생활정치하는 것이고, 여성들의 디엔에이에는 뭐가 들어있는가 하면 생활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잘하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이 잘하시면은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저는 요새 이 공식이 다 틀리는 것 같아. 보수는 돈 잘, 돈 잘 관리하고 살림 잘하고 뭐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명박 정권 하에서 보수는 돈 헤프게 쓰고 아무데나 쓰고 빚, 빚지고 뭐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요즘 이제 지방자치 새롭게 시작되면서 살림들을 새로운 그 시장, 뭐 도지사들이 새로운 구청장들이 새로운 계획을 하는 걸 보면서 오, 진보가 훨씬 살림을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축하를 드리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만일에 이 자리에 오실 수 있는 자격을 취득하지 않았더라면 우리 민주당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정말로 첫째는 우리 민주당을 위해서 당선돼 주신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울러서 그동안 많은 연구와 준비를 통해서 여성 정치인으로서의 활동을 계획해 오신 포부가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승리를 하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호숫가의 조약돌이 큰 바다의 파도처럼 힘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잔잔한 물결 속에서 그 아름다운 조약돌이 만들어진 것처럼 여성 정치인 여러분들은 섬세하고 잔잔하고 부드러운 리더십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지방정부나 지방의회는 여러분들이 부드러운 리더십에 의해서 조약돌과 같은 아름다운 또 편안한 행복한 사회를 만들 수 있기에 충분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김상희 여성위원장께서 많은 노력과 또 주장으로 여성 공천에 대한 배려를 당으로부터의 방침으로 이끌어낸 경우도 있습니다만, 우리 정세균 대표가 이 말씀 드리면 기분은 좀 언짢을 거예요. 어, 이번 전당대회부터 여성 대표자가 한번 민주당 대표가 됐을 때는 아마 이 년 후 국회의원, 여성 국회의원 당선자들을 워크숍하는 이 자리, 사 년 후 이 자리에서 여성 지방의회 진출, 지방정부 진출하는 당선자의 워크숍을 할 때 이, 이 자리가 비좁아가지고 꽉 채우고도 부족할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아무튼 준비하고 계획하고 평소에 가지고 있는 포부를 마음껏 발휘하셔서 민주당의 명예도 살려주시고 여러분의 정치 인생에 정훈 장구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민의 마음으로 말씀해 주신.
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오전에 인천시장 취임식에 갔다가 또 저희 지역의 구청장 취임식에 갔다가 몇 군데를 다녀보니까 야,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로구나. 우리가 정말 책임이 엄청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까지 축하 많이 받으셨을 텐데, 배부를 만큼 받으셨을 텐데, 오늘부터는 이제, 어, 기쁨은 이제 거기까지고 이 책임, 이 무거운 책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여러분 어깨에 주어진 무거운 책임을 크게 큰 성과로 일궈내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